시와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1, 2, 3, come on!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 네. 자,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에 대해서 또 많이들 질문을 합니다. 과연 언제 되겠냐, 서측지구. 야, 앞으로 10년은 걸리겠는데, 차 5년은 걸리겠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자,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전체적으로 바라보면, 자, 10년, 네, 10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마스터 플랜상으로 이렇게 보면 송산그린 서측지구가 1구역, 2구역, 3구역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1구역은 지금 하수종말 처리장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기반시설이 시설공사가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서진입도로가 지금 현재 공사가 완료돼서부터 또 그 동영상이나 유튜브 영상들을 봐보면 서측지구 안쪽으로 쭉 콘크리트 공사가 이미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반시설 공사가 또 한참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말에는 어떻습니까? 반월공단에서 또 교량공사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1구역이 먼저 진행이 될 수 있도록 현재 공사가 한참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1구역에서 멀리 바라보면 저희 알바트로스 골프빌리지가 아주 멋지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과연 언제 이루어지느냐? 서측지구는 이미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구역이 진행이 되면서 정중앙에 골프장이 또 먼저 내년 말쯤에 업체가 선정이 된다 그러면 더 이상 바랄 게 없겠죠. 그래서 서측지구, 야, 아직 먼 거 아니야 이렇게 보는데요. 서측지구 이미 시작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측지구를 내려다보는 인근의 땅들 계속해서 거래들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측지구가 들어서면 나는 투자할 거야 그러면 좀 늦는 것 같습니다. 이미 서측지구 인근으로 주택부지 개발부터 해가지고요. 또 야, 3, 4년 후에 나는 오픈을 할 거야 하면서 자동차 정비센터 이런 것도 찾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서측지구 인접해서 가든 부지들, 그 다음에 카페 부지들, 뭐 이렇게 근생 관련된 시설 부지들, 이런 것들을 아주 다양하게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하는 부분이 도심지 내 아파트나 상가다 그러면 뭐 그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고요. 꼭 그러지 않고 그 주변에 가능성 있는 토지를 미리 좀 사놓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이제 송산그린시티 남측 서측지구, 그쪽에 이제 화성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고, 계획관리지역이나 보존관리, 생산관리, 그 다음에 뭐 자연녹지, 이렇게 개발이 가능한 건물이 들어설 수 있는 부지들이 다양하게 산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인근으로 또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문의를 많이 해주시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벌써 한 10년 전에 투자를 했던 분들 같은 경우 어느 정도 가격이 상승을 했다, 이렇게 해서 나 이 가격에 좀 팔아줘. 사실 이 가격에 팔아줘 그러니까 가격이 많이 뛰어버리는 게 없잖아 있습니다. 이 부동산이 신기한 게 또 그 가격에 거래가 되면 그 다음에 파는 사람들은 그 가격 이상을 받으려고 그러죠. 그래서 부동산이 이제 하강 경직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송산그린시티 인근 개발 가능한 땅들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개발 가능한 전답, 임야, 계획관리지역 내에 있는 부동산들은 거의 최하 평당 100만원에 육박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도로변에 붙어있는 땅들 같은 경우는 평당 200에서 250 정도까지 가고 있습니다. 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200에서 230, 이것도 비싸다고 그랬는데 이미 250을 넘어서 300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참 샤워 주변에 가격들이 계속해서 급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뭐 상가 분양하는 금액도 현재 1층 기준으로 평당 4천만 원대가 넘어서는 곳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아파트들도 가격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고요. 야, 온 나라가 진짜 너무 부동산 가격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없잖아 들고 그럽니다. 네, 그래서 아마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도심은 아파트 20층까지 이제 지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높은 가격으로 분양을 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높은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렸다가 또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를 노려봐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반월공단에서 <clears throat> 올해 하반기부터 또 교량공사가 진행이 되고요. 아마 시화 MTBIC에서 서측지구로 또 하나의 그 다리가 연결이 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뭐 접근성도 좋아지니까요. 현재 아파트 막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부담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은 또 한 5년 정도 참을 수 있는 분들은 조금 기다렸다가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아파트 단지나 단독주택 부지, 그 다음에 블록형 단독주택, 그 타운하우스가 들어선다고 보시면 되죠. 그런 쪽도 한번 노려봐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시화호 주변 거북섬, 반달섬, 그 다음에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토목공사가 이루어질 신세계 국제 테마파크, 그 다음에 내년에 분양이 한참 이루어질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 그 다음에 서측지구 같은 경우는 아마 2년 후부터 본격적으로 토목공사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이렇게 순차적으로 개발이 한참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주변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에 발맞춰 나는 꼭 투자를 해야 되겠어요 그러시면 미리 저희들하고 연락해서 각 현장들을 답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매일매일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희 강산의 부동산을 만나면 시화호 주변에 다양한 정확한 미래 가치를 현재 가치에 반영을 할 수 있는 좋은 물건들이 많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저희 방송 꼭 구독 신청을 하셔서 매일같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